카리스마의 여검사 이아나 로베르슈타인을 중심으로 방대한 세계관을 무대로 전개되는 판타지, 회귀, 로맨스, 액션, 모험 webtoon 아도니스. 누적 조회수 일억 사천, 육 년 여섯 개의 시즌을 딛고 이번 십이월 드디어 대망의 시즌 칠이 시작된대. 음? 너무 길어서 시작하기 부담된다? 오랜만이라 복습이 필요하다고? 이것만 보면 너도 아도니스에 뛰어들 수 있다. 신들이 태어나 살아가던 머나먼 과거 신성시대, 신들은 서로를 죽이는 전쟁으로 스스로 종말을 맞이했고, 신이 사라진 후 인간과 마나라는 힘이 중심이 되는 마도시대가 열리게 되고, 주인공 이아나는 회귀의 해답을 찾기 위해 현재의 마도시대에서 활약하면서 과거의 신성시대를 파헤치게 된다. 신성시대에 각자 고유한 권능을 부리며 산 존재가 신. 그러나 자신들은 더 완벽한 존재가 되길 원했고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감정을 지하세계로 버리는데, 이 감정에서 태어난 존재가 악마. 과거에 신과 악마 사이에 어떤 대사건이 일어났고, 이는 이아나의 회귀와 압도적인 능력을 풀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된다. 신력은 신의 힘이자 모든 생물의 생명, 아도니스의 다양한 인물들이 각종 이능을 발휘하기 위한 바탕. 마력은 실력이 없는 악마가 만든 불완전한 힘. 어떤 대사건으로 이 힘이 온 세상으로 흩어지게 되고, 마도시대인 오늘날에는 마나라는 이름으로 널리 사용되는데, 마나를 흡수해 육체에 힘을 불어넣거나 마나를 제어해 특이한 이능을 발현하거나 마나를 검 같은 물체에 둘러 강화하는 등 아도니스의 주인공과 등장인물들을 이끄는 핵심 요소이다. 이아나가 태어난 로베르 슈타인 가문과 그녀가 입학한 학술원 등 아도니스 스토리의 주무대이자 신을 중심으로 성장한 최강대국 로안느 왕국. 잔혹한 황실을 주축으로 온갖 악행을 저지르며 피의 성장을 이루고 로안느 왕국과 오랜 세월 국경을 맞닿으며 대치 중인 군사대국 바하무트 제국. 실제로 회귀전의 이아나는 로안느 왕국의 총사령관이었고, 아르하드는 바하무트 제국의 황제로서 서로 끝없이 싸워왔던 관계. 이 두 강대국을 중심으로 다양한 국가, 인종, 가문들이 충돌하며 아도니스의 세계가 요동친다. 모두의 천대를 받으며 자란 로베르 슈타인 가문의 사생아 이아나 로베르 슈타인. 복수와 자기 증명에 불타 어린 나이부터 검을 들었고 무서운 재능의 검사로 성장. 그러나 아르하드라는 이에게 처음으로 패배를 맛보았고 오직 그를 이기기 위해 인생의 모든 것을 바친다. 아니, 버린다. 무자비한 출세를 거쳐 자신을 천대하던 로베르 슈타인 가문을 숙청, 로안느 왕국 총사령관이라는 엄청난 자리에까지 다다른다. 그 사이에 바하무트의 황제가 된 아르하드. 그를 이길 승부와 검술만을 쫓던 이아나는 그에게 매번 죽을 듯이 달려들었고 결국 아르하드의 칼에 심장이 찔려 쓰러진다. 죽기 직전 그에게 어떠한 맹세를 남기고 눈을 감는다. 그런데 눈을 떠보니 다시 이아나로 회귀. 회귀의 해답과 전생의 비극을 극복하고 아르하드와 맹세를 지키기 위해 제로에서부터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한다.